출현했다. 부처님까지 쳐서 여섯 아라한이라고 하죠. 혹은 오열로서 그 햇빛에 막 뜨거운 고열을 쪼이기도 하고, 혹은 우개와 구개와 녹개를 가지기도 하며, 정식 5개 10개 같은 것이 아니고, 소가 천국에 난 사슴이죠. 우개, 구개, 녹개까지 있네. 보통은 이걸 많이 드는데, 소가 전렵에 이제 전렵에다가 소를 매놨는데, 그 폐엽이라고 하는 것이 중국엔 아니 인도에는 페다라 나무 잎새에다가 경을 썼죠. 그때는 종이도 나오기 전 아니요. 지금도 폐엽경이 있죠. 그것이 이제 나뭇잎파리에 경 써놓은 것이 땅바닥에 풀 위에 그게 있는데, 소가 풀을 뜯어먹으면서 숨 쉬잖아요. 숨 쉬면서 그 폐엽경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소 숨 쉬는 데 따라서 그러니까 전경을 했거든. 소가 그걸 아는 것은 아니지만 무의식적으로. 그래가지고 그 폐엽경이 이렇게 이렇게 전경이 되는 그 공덕으로 소가 죽어서 천상에 태어났어요. 개는 이제 절 그 수행자가 거처하는 절 부근에 개가 와서 똥을 쌌거든. 어? 아니 사람이 똥을 쌌단 말이야. 똥개는 그 사람이 똥 싸는 것도 막 먹잖아요. 깨끗이 청소를 했어. 그런 공덕으로 개도 죽어서 천상에 태어났어요. 외도가 가만히 관찰해 보니까 과거 전생에 개고 전생에 이제 손대 천국에 태어났다 해서 그러한 개를 지키는 그런 따위를 이제 우개 구개라고 그렇게 말하지. 아마 사슴도 착한 마음 내는 경우가 경전에 사슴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부처님이 한때는 사슴의 우두머리가 됐을 때 그런 게 나오죠. 사슴 여러 100마리가 있는데 왕이 사슴고기를 좋아해서 사슴 큰 것부터 막 잡아서 죽여보려고 하니까 그 사슴의 우두머리가 왕한테 가서 무릎을 꿇고 순번째로 500 그 지금 말하면 사슴이 있는데 하루에 한 마리씩이든지 며칠에 한 마리씩이든지 가서 고기를 제공할 거니까 가장 그 큰 사슴은 그냥 해쳐버리면 멸종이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런 것이 경전에 나오는데 그 사슴의 우두머리가 석가모니라 과거 전생전생에 그런 사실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사슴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 인간이 지켜야 할 그런 5계 10계명 같은 것이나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런 소개, 개의 개 그걸 개검취견에 속해요. 10가지 그 14번의 개검취견. 개에 집착하는 것도 안 좋은 거지만 개검취견을 벗어나야 된다라고 해서 이런 친견 같은 거 또는 변견, 치우친 소견, 변견이 모두 이런 거, 사견 같은 거, 그러한 오리사에 해당되는데 그런 그 개검취견이 아까 이런 것들이 다 개검취견. 이런 개를 지키는 것은 부당한 개 지키는 거라고 그렇게도 설명하기도 하죠. 보살들이 이것저것 가리지 않고 중생에게 이익을 주는 일이라면 방편으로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나타낸다고 말이에요. 혹은 괴의를 입고 떨어진 옷을 입고 불을 받들어 섬겨서 불을 섬기는 외도가 있죠.
삼가섭 그 우르빈 나가서 낮에 가서 가야 가서 또 화룡을 섬기고 불을 섬기는 외도였어요. 그분들이 제자를 1000명씩 이렇게 둬가지고 1200 아라한들이 바로 그 삼가섭의 제자를 단박에 부처님 제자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1200 아라한이 그런 많은 숫자도 확보한 거예요. 그러한 것들을 교화하기 위해서 도사가 되었단 말이에요. 혹은 천묘에 가서 보이는 것을 석가모니 부처님도 처음 탄생해서 정반왕이나 나라에서 그 천신을 모신 사당에 가서 인사드리잖아요. 어린애를 안고 가서. 그런데 석가모니는 보통 사람과 달라서 천신들이 받드는 그러한 성인 중에 성인이기 때문에 비록 어린애라도 가지고 왔을 때 천신들이 가만히 그 절을 받을 수 없어서 그 천신들이 나타나서 정말하면 도래여 꿇고 예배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도 나와 있지요. 천신들도 석가모니 부처님이 나와서 인사드리니까 입장이 난처하고 거북해서 절을 받을 수가 없어서 도리어 천신들이 일어나서 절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도 있어요. 그런 거 다 실지 사실인지 후래 사람들이 그렇게 꾸며서 했는지는 몰라도 그런 것이 팔상성도 같은 데 보면은 나와요. 팔상성에도 나오죠. 그런. 혹은 간지스강 그 항하 물에 들어가는 것을 보이기도 하며 또 풀 뿌리와 또는 식물의 과일 먹는 것 그런 것 따위를 다 외도와 똑같이 보살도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그런 수행도 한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항상 이미 훌륭한 자기보다 더 뛰어난 가장 수승한 법을 생각하게끔 한다. 그 다음에는 이제 모양새가 없이 혹은 걸터 앉고 발을 포개는 것도 보이기도 하고, 준거라는 것은 의료 같은데 걸터 앉는 거고, 교족이라고 하는 것은 교족은 학과 같이 이렇게 발을 하나 들고 이렇게.